반야봉을 가기 위해서 성삼재 휴게소에 왔습니다. 반다리. 성삼재 휴게소에서 구례 산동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산 아래 넓게 펼쳐진 운무로 멋진 광경이 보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성삼재 휴게소에서 노고단 대피소, 노고단 고개, 노고단 정상, 다시 노고단 고개를 지나 돼지령, 피아골 삼거리, 임걸령, 노루목 삼거리, 삼도봉, 반야봉을 기점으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삼재 휴게소 출발시간 일곱 시 오십 분. 노고단 대피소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리산 노고단 쪽으로 가는 길에 붉은 병꽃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행기 노고단 고개 갈림길 왔습니다. 편안한 길보다 어, 계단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붉은 병꽃나무가 화려하게 피어 있습니다. 쭉 붉은 병꽃나무로 가는 길이 즐겁게 피어 있습니다. 성삼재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왔습니다. 편안한 길로 안 가고 계단 타고 갑니다. 성삼재에서 노고단 대피소까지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노고단 대피소까지 사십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노고단 가는 길은 돌계단길 삼십 분, 편안한 길 사십 분입니다. 돌계단으로 갑니다. 노고단 대피소에서 노고단길 가는 길에 양옆으로 붉은 병꽃이 쫙 피어 있습니다.
노고단 대피소에서 노고단길 가는 게 연진달래가 아직 지지 않고 많이 피어 있습니다. 노고단 길 도착할 때쯤 연진달래가 많이 피어 있네요. 아, 오길 잘했습니다. 노고단 고개에 다 왔습니다. 저 멀리 운무에 깔린 산들이 멋있네요. 노고단 고개입니다. 노고단 대피소에서 노고단 고개까지 십오 분이면 올라옵니다. 저기에 연진달래가 아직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음,
아직 안 핀 애들도 있네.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요. 이쁘네, 이뻐. 하나, 둘, 자, 자, 하나, 둘. 노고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이야.
노고단 가는 길에 연진달래가 많이 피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노고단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에 연진달래가 많이 피어 있습니다.
산폭의 동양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노고단에 다 왔습니다. 노고단 돌탑입니다. 어, 이쪽은 운무가 좀 덜 꼈네. 음, 노고단 정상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조금 사진 많이 찍어야 돼.
자, 제일 멀리 보이는 봉우리가 천왕봉, 그 앞에가 중봉, 그 뒤에가 삼도봉, 제일 가까이 좌측에 보이는 게 반야봉.
저기 저기 블랙약 블랙약 지리산 정도야.
예, 노고단을 지나 노고단 고개를 지나서 반야봉 쪽으로 향합니다. 노고단 고개로 왔습니다. 노고단을 지나 아홉 시 십오 분에 노고단 고개를 지납니다. 노고단 고개 막 지나자마자 우측에 피어있는 꽃을 바라봅니다. 이름은 앵초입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돼지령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가는 길은 평탄하니 갈 수 있습니다.
봐봐, 잎사귀 있잖아.
굉장히 큰 고목이 죽은 줄 알았는데 끝을 보니 잎사귀에서 살아있습니다.
야.
생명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봅니다. 돼지령 쪽에 가는 길에 좌우측으로 연 진달래가 쫙 피어 있습니다. 붉은 병꽃도 같이 있습니다. 가는 길이 심심치 않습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돼지령까지 가는 길에 유일하게 조망점 있는 곳에 왔습니다. 주위에 연진달래가 많이 피어 있고 붉은병 꽃도 있습니다. 연진달래가 너무 이뻐 다시 한번 촬영해 봅니다. 키가 엄청나게 큽니다. 어호, 돼지령에 도착했습니다. 노고단 거기에서 사십 분 걸렸습니다. 돼지령까지. 돼지령에서 피아골 삼거리 가는 길에 전망대입니다.
계단에서 계단이 없는 줄 알았는데.
돼지령에서 피아골 삼거리 가는 길도 아주 좋습니다. 산림이 우거져서 해가 내리쬐는데도 그렇게 덥지도 않고 시원합니다. 피아골 삼거리에 왔습니다. 어, 죽은 고목이 있고,
이쪽인가?
피아골 삼거리에서 갈림길이 나오는데 헷갈릴 수 있으나 저희는 천왕봉 쪽으로 가면 됩니다. 천왕봉 쪽으로 갑니다.
전화통이야?
피아골 삼거리에서 노루목까지 가는 길은 약간 자갈밭으로 발밑에 나무 뿌리나 자갈을 조심해야 됩니다. 피아골 삼거리에서 노루목까지 거리는 이 킬로미터입니다. 노루목 가기 전까지 임걸령입니다. 임걸령 천삼백이십 미터. 임걸령 샘에 와 있습니다.
등산을 자주 다녔나 봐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요? 근데 어떻게 산을 여기까지 탈, 타려고 생각했어요? 공부 가려고?
시원해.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한 번에 다 가려고. 와, 시원한데?
임걸령. 음, 전망대.
임걸령에서 내려다본 전망입니다. 임걸령에서 임걸령 약수를 먹고 노루목 쪽으로 향합니다. 약간 경사도가 있는 돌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임걸령 안전쉼터입니다. 음, 어린 꼬마들이 지리산에 왔네요. 아빠랑 같이. 지리산에서는 반달 가슴곰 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임걸령 대피소에서 노루목까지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아니, 임걸령에서 노루목 가는 길은 돌계단이 좀 있으며 계단도 오르내립니다. 크게 어려운 길은 없고 주위에 조릿대들이 많이 있습니다. 노루목에 도착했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반야봉, 우측으로 가면 삼도봉입니다. 각 일 킬로미터씩 남았습니다. 저희들은 삼도봉으로 갑니다. 삼도봉으로 갑니다. 노루목에서 삼도봉 가는 길은 조릿대로 무성하게 쌓여 있으며 키가 많이 자라 있습니다. 거의 야생길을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삼도봉 올라가는 길에 돌 계단이 있습니다. 아, 삼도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삼도봉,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남도. 자, 전라북도에서 전라남도로 가보겠습니다. 우이쭈! 아, 전라남도 왔습니다. 다음은 경상남도 가보겠습니다. 으이짜! 아, 경상남도에 왔습니다. 아, 좋네요. <laughs> 삼도봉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야, 우리나라 산세가 이렇게 멋있네요. 삼도봉에서 천왕봉까지 이십 킬로미터, 노고단 고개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있습니다. 이제 삼도봉에서 반야봉을 향합니다. 반야, 반야봉까지 출발. 삼도봉에서 안에 왔습니다. 노고단 좌측이면 노고단 고개, 우측으로 직진하면은 반야봉이 나옵니다. 반야봉까지 일 킬로미터, 반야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삼도봉에서 반야봉 가는 길은 좀 힘든 코스입니다. 반야봉 가는 길은 험난하고 거칩니다. 조심스럽게 올라가 봅니다. 반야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삼도봉에서 이백 미터 밖에 안 온 것 같아요.
실감상 일 킬로미터 왔어.
노고단 고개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
아, 진짜.
반야봉 올라갑니다.
I guess you're back. Are you gonna tell me where you went? All the messages I sent with no reply.
삼도봉에서 반야봉 삼거리까지 오는데도 힘들었는데 반야봉 삼거리에서 반야봉까지 올라가는 것도 힘듭니다.
It's like that. You're just gonna walk into my room. I hate how you assume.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the sorrows in your brain. 'Cause I know you're on the run.
반야봉 오르기 전 데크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your secrets to
저 멀리 백운산이 보일까 말까 하네요.
'Cause you are the only one.
반야봉 가는 길에
'Cause you are the only one.
나무들이 다 죽어 있습니다.
The only one.
오랜 세월을 거쳐 잘 살아야 되는데 다 죽은 것 같아요. 반야봉 안전쉼터입니다. 반야봉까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반야봉 쉼터에서 반야봉까지 올라갑니다. 거리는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온 힘을 다해 올라갑니다. 반야봉 안전쉼터 바로 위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저 멀리 제일 높은 산 광양의 백운산으로 추정이 됩니다. 역시 멋있습니다.
삼도봉에서 올라오는 곳은
드디어 반야봉에 도착했습니다.
There will always be a place for you
천칠백삼십이 미터
day or night.
반야봉에서
You know that it's killing me.
노고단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Always leave, it's not right. We don't fight, but I know
성삼재 휴게소에서 삼도봉 거쳐 반야봉까지 네 시간 이십 분 걸렸습니다. 저 뒤에 천왕봉이 보입니다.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the sorrows in your brain, 'cause I know you're
아, 언젠가는 저 천왕봉까지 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your secrets to my grave,
반야봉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저 멀리 노고단 정상이 보이고 운무에 운무가 많은 산들이 많이 안 보이는데 저 멀리 보이는 곳이 광양 백운산으로 보입니다. 이제 반야봉을 뒤로 하고 노고단 쪽으로 갑니다. 노고단 쪽으로 하산합니다. 반야봉 삼거리 내려간 틈에 바위에서 잠깐 쉽니다.
반야봉 삼거리 도착. 이제 노고단 고개 갑니다. 노고단 고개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 사 점 칠 킬로미터 달려가 봅니다. 삼도봉 가는 길과 노고단 고개 가는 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노고단골 사 점 오 킬로미터 갑니다. 반야봉에서 노고단 고개까지 왔습니다. 그 두 시간 만에 도착한 것 같아요.
천왕봉 가는 길은 오후 세 시가 넘어서 출입 통제됐습니다. 노고단 가는 길은 오후 네 시 넘어 출입 통제됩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노고단 대피소까지 왔습니다. 계속 걸어갑니다. 성삼재 휴게소에 다 왔습니다. 성삼재 휴게소 출발하여 반야봉 갔다가 다시 오는데 총 십구 킬로미터 걸었고 시간은 일곱 시간 사십육 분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성삼재 휴게소에서 노고단 고개를 지나 노고단 정상, 다시 노고단 고개, 돼지령, 피아골 삼거리, 임걸령, 노루목, 삼도봉, 반야봉에서 다시 원점 회귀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